할렐루야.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삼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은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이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갓길 어귀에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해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아멘. 두란노에서 출간되는 목회와 신학이라는 월간지가 있습니다. 그 월간지에 수록된 이야기예요. 몇 년 전에 한 잡지에서 비극적인 이야기를 생생하게 묘사한 일련의 사진들이 실렸다. 첫 번째 사진은 서, 미국 서부 캔자스주의 광활한 밀밭 풍경이었다. 두 번째 사진은 그 밀밭 가운데 농가에 앉은 비탄에 잠겨있는 한 어머니의 모습이었다. 그와 함께 실린 이야기의 내용은 그녀의 세 살 먹은 아들이 엄마가 보지 않는 사이에 밀밭으로 걸어나가 길을 잃어버렸다고 설명하고 있었다.
엄마와 아빠는 하루 종일 아이를 찾아 헤맸지만 그 어린 녀석은 키가 너무 작아 밀밭 위로 전혀 보이지 않았다. 세 번째 사진은 아이의 이야기를 들은 몇십 명의 친구들과 이웃들이 긴 인간 사슬을 만들어 밀밭 사이를 가로지르며 아이를 찾고 있는 장면이었다. 마지막 사진은 너무 늦게 찾아낸 장시간 외부에 노출된 관계로 죽은 아들을 끌어안고 비통해하는 아이의 아빠에 대한 슬픈 모습이었다. 그 아래에 오 하나님, 우리가 더 빨리 힘을 합쳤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라는 표제가 붙어 있었다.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다른 엄마들과 기도하는 일에 힘을 합침으로써 우리의 자녀들 중에 어느 누구도 잃지 않을 수 있을 것이라는 영적 부담감에 대해 잘 설명해 준다. 우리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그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영적인 부담감을 느껴야 합니다. 그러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주신 소중한 것들을 자신들의 죄악으로 다 잃어버렸어요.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한 영적 부담감을 내려놓았기 때문이죠. 그 중에서 예레미야가 오늘 본문을 통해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자녀들입니다. 당시 남유다의 예루살렘이 어떤 지경에 놓여 있었습니까? 본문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참으로 입에 담기도 힘든 너무나 비참한 상태가 수록되어 있죠. 이런 상황이 왜 오게 되었을까요? 바로 영적 부담감을 너무 쉽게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모로서 가져야 할 영적 부담감을 간과했기 때문이죠. 부모로서 세상에 필요한 공부와 옷, 그리고 물질, 그리고 친구 관계, 그리고 자기 개발과 같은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공급을 해주었지만 영적 부담감은 어느새 그것들에 밀려 내려놓았기 때문이죠. 영적 부담감이란 무엇입니까? 이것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르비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말렉 족속 간의 전쟁이 일어나죠. 그 상황이 바로 우리에게 영적 부담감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줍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그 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여기서 지금 모세가 손을 들었다라는 것을 무엇을 설명해 줍니까? 기도의 손을 말하는 것이죠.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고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바로 이것이에요. 영적 부담감이란 무엇이냐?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영적 전쟁에서 패배한다는 것을 알기에 기도의 손을 내려놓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기에 이내 피곤해집니다. 지쳐요. 세상에서 일을 하고 세상에서 여러 가지 하루의 삶을 살아내고 나면 지치고 피곤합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도 기도의 손이 내려가게 되죠. 모세도 그랬어요. 모세도 피곤해서 자꾸 기도의 손이 내려왔습니다. 이해도 됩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더욱 기도했기에 더 빨리 피로해진 것이죠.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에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과 함께 기도해야 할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과 사십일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나요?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무슨 말씀입니까? 어쩔 수 없는 육신의 피로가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부담감을 내려놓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의 동역자들입니다. 모세의 손이 내려올 때 아론과 훌이 그의 손을 함께 받쳐주었듯이 우리의 기도의 손을 함께 받쳐줄 기도의 동역자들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시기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할렐루야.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을 살다 보면 모세처럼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지치고 힘들어서 마음은 원이지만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어요. 아니요, 더 정직하게 표현하면 내일 하면 되지라는 마음으로 미뤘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는 출애굽기 십칠 장에서의 모세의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함께 기도해 줄 기도의 동역자들이 우리에게는 그래서 절실히 필요한 것이죠.
영적 부담감은 나 혼자 지면 약해져 넘어지지만 함께 지면 그 부담감이 도리어 가벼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는 본문에서 아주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어요. 지금 기도의 손을 올리지 않으면 우리의 자녀들에게 회복이 없다라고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지금 자녀들을 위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잘 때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절실한 때라고 말하는 것이죠. 본문 십구 절은 어떻습니까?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무슨 말씀입니까? 퇴근해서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여러 번 시간을 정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강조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녀들은 너무나 귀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제게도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남매 중에 막내예요. 모두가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모두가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 오남매 중에 한 명은 사모이고 한 명은 목사입니다. 그리고 모두가 독실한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각자의 위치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오남매는 서로의 영적 소통을 위해 기도 카톡방을 만들고 정해진 시간에 모두가 서로를 위해 중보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기도했음을 카톡방에 올려주죠. 그러면 그날의 기도는 다 마쳐지게 됩니다. 이것은 제게 너무나 큰 위로이고 힘이 됩니다. 제가 지칠 때, 제가 힘들 때 저와 제 가족을 위해 기도해주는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은 저의 삶에 큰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의 자녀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 시대 가운데 영적 공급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도 기도의 동역자들이 세워져야 합니다. 부모가 서로 미루지 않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해요. 목장 식구들과 함께 모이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의 제목을 내놓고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의 중보기도팀을 통해서 기도의 후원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 우리의 기도는 쉬어져서는 안 되기 때문이죠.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다음 세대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도 우리의 기도의 불은 매일 켜져야 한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 교회는 교회를 위해 한 시간씩 기도하는 중보 기도표를 만들고 부착해서 지금 기도의 표를, 기도의 불을 켜기 위해 독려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이 눈물의 의미를 안다면 우리 교회를 향한 한 시간 기도에 적극적으로 우리는 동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의 불을 켜고 기도를 쉬지 않는 저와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먼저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 자녀들의 구원과 우리 자녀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함을 얻는 우리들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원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 정말 우리 다음 세대들이 부흥의 세대로 일어날 수 있도록, 예배의 세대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다음 세대들을 붙들어 달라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파송 선교사님을 기억하며 인도의 콜카타의 부모를 잃은 어린 아이들이 정말 영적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만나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의 콜카타의 부모를 잃은 어린 아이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삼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달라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이렇게 예배